이차 방정식의 풀이 첫 번째, 인수분해를 이용하는 방법. 자, a 곱하기 b가 영이라는 것은 a가 영이거나 또는 b가 영이라는 뜻입니다. 그럼 이 식이 영이 되는 값을 찾기 위해 우선 인수분해 시켜주면 엑스 마이너스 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어야 하고, 자, 이 값이 영이 되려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이거나 또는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이어야 합니다. 그럼 이 값을 만족시키는 x값에는 삼이 있고 이 값을 만족시키는 x값에는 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x의 값에는 삼 또는 이가 되는 것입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 예제도 풀기 위해 인수분해 시켜주면 이 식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인 완전 제곱식입니다. 자, 그런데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란 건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뜻이고, 이 값이 영이거나 또는 이 값이 영이어야 합니다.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을 영으로 만드는 x값에는 일이 있고 이 값도 만족시키는 x값에는 일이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차 방정식은 이 차기 때문에 x값이 두 개가 되어야 하지만 여기에서는 똑같은 근 하나밖에 없죠. 그래서 같은 근을 중복된 근이라고 해서 중근이라고 얘기해 줍니다. 자, 그럼 예제 이 번처럼 이렇게 중근을 가지려면 그 식이 완전 제곱식 형태로 인수분해 되어야 합니다. 그럼 이 식이 중근을 가질 K값을 구해주기 위해서는, 자, 중근을 가진다는 건 완전 제곱식인 형태인 거고, 여기 있는 마이너스 육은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곱하기 x인 거죠. 그래서 이 식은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으로 인수분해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해주는 k의 값은 바로 이 값을 제곱시킨 구가 되고, 이 k 값은 여기 있는 마이너스 육, 일 차항의 계수인 마이너스 육을 이로 나눈 값을 제곱시킨 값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네 번째, 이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, 자, 여기 있는 십육은 플러스 사를 제곱했을 수도 있지만 마이너스 사를 제곱했을 수도 있죠. 그래서 이 식은 x 플러스 사의 제곱이기도 하지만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기도 합니다.
그래서 일 차항의 계수인 k의 값으로는 플러스 팔도 되지만 마이너스 팔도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 있는 이 k의 값은 상수항을 루트 시켜준 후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여주고 곱하기 이를 한 형태와 값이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중요한 것, 이 차항의 계수와 일 차항의 계수가 주어질 때 이 상수항의 계수는 일 차항의 부호가 결정되었기 때문에 값이 한 개로 나오지만 이 차항의 계수와 상수항이 주어졌을 때는 이 제곱해서 십육이 되는 수가 플러스도 있지만 마이너스도 있기 때문에 일 차항의 계수인 k는 값을 두 개를 가진다는 걸 기억하면 됩니다.